오늘 말씀 배경을 우리가 먼저 좀 살펴봤으면 합니다. 여러분, 민수기 22장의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40년의 그런 방황 생활에 이제 종지부를 찍고 요단강 건너편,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진을 치게 된 것이죠. 이제 모세는 자신의 사명을 따라서 이곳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땅 앞까지 왔고, 또 모세에게 주어진 그러한 시간 안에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다음 세대, 출애굽한 이스라엘 2세대들에게 풀어서 설명을 하고, 또 2세대들에게 믿음을 다시 한 번 더 일으켜 세우는 작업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후계자를 세워야 했고, 또 자신의 삶을 모든 것을 다 마친 이후에 마감하는 그 인생을 말씀을 통해서 쭉 살아갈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모압 평지에 진을 쳤다라고 하는 이 소식은 이 가나안 땅과 모압 땅의 큰 뉴스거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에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이제 장막을 쳤다라고 하는 이 소식을 듣고 아마 놀랐을 것이고, 또 때로는 한편으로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 왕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압 왕 발락은 아모리 왕 시혼의 힘에 밀려서 남쪽으로 이제 물러간 상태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한 번 더 아모리 왕 시혼에게 도전을 하여서 이 모압 땅을 다시 한 번 더 빼앗을까, 모압 땅으로 다시 돌아올까라고 하는 이러한 기회를 엿보고 있었던 중에 이스라엘이 난데없이 이스라엘이 모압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치고 모압 땅, 그 땅을 지금 차지하고 진을 쳤기 때문에 많은 두려움들, 때로는 근심하는 것들, 또 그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모압 왕 발락은 동맹을 맺고 있었던 이 미디안 장로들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는데요. 이스라엘을 이렇게 평가하면서 도움을 청합니다. 민수기 22장 3절과 4절 말씀에 보시면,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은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압 평지에 진을 치고 그곳에서 이제 정착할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한 이후에 그들이 우리의 터전과 또 우리의 유산들과 또 우리의 것들, 소유들을 다 빼앗아갈 거다라고 하는 이 두려움 때문에 자기 혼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기지 못하니까 미디안 장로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이죠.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을 군사력으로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판단을 미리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미디안 장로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이 미디안 장로는 이 브올의 아들 이방인 선지자인 발람을 추천하였고, 또 이 발람은 저주를 내리는 그러한 술법을 펼치는 그러한 사람이었기에, 제사장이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하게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아내고 또 모압 땅을 차지할 계획을 이 발락 왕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발람 선지자가 입으로 저주할 것을 막으시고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입술을 통해서 축복의 메시지가 선포되도록 만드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여러 번 반복되는데, 이러한 반복되는 그러한 일들 가운데 발락 왕은 이 발람 선지자에게 저주가 아닌 축복을 할 거면 차라리 아무 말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러한 의도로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라고 명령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세 번이나 반복돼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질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행하셨던, 하나님이 앞서서 행하셨던 그러한 모든 악한 것을 막으시고 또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네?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모르고 있었죠. 그렇다면 이 질문 가운데 나 자신을 위해서 한번 나 자신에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은 나보다 앞서 행하셔서 모든 악한 것을 미리 다 물리쳐 주시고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우리가 1월달 한 달을 이제 다 보내고 2월달을 이렇게 보낼 텐데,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에 앞서서 행하셔서 모든 것을 다 물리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곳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시고 계시는 분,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분, 우리를 위하여 광야의 길을 내시는 분, 우리를 위하여서 항상 좋은 것으로 준비해 놓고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왜 평안이 없고 불안한 마음이 들까요? 여러분은 1월달을 다 이제 보냈는데 1월달 가운데 항상 기쁜 일이 있었고 항상 평안했고 항상 즐거웠고 불안 없이 항상 기뻐하는 삶을 나는 살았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나는 믿고는 있지만 우리의 심령 가운데 평안함이 없고 불안함이 엄습해 올 때가 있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향해서 내 자신이 기웃거리고 있는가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또 바라볼 때가 있는 것이죠. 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못하고 헌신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내가 살아야 하는데 세상에 헛된 거짓된 그러한 영광을 내가 얻기 위해서 왜 그렇게 내가 하나님 아닌 다른 곳에서 내가 영광을 구하고 있는가? 다른 곳에 내가 기웃거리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우리가 발견할 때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저녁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다 나온 것이죠. 여러분, 우리 중에 누구도 하나님을 나는 믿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다 믿는다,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삶 가운데 왜 평안이 없고 불안감이 생겨나고 또 때로는 세상 가운데 기웃거리고 온전한 예배와 온전한 헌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는 것일까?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믿지만 온전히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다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르거나 믿지 않아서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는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체험하여서 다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딘에 머물면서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며 우상을 숭배하는 죄, 즉 바알브올 사건에 가담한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저주와 징계를 받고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축복을 발로 차버리는 그런 엄청난 그러한 사건이 오늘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 일을 민수기 31장 16절 말씀에 모세가 다시 한 번 더 언급하는데 이렇게 언급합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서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무엇입니까? 발람 선지자의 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죄에 빠져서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 그리고 안타까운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바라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지금 준비해 놓고 계시는데, 이제 그것을 받기만 하면 되는데 스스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를 걷어차는 어리석음, 그 안타까움, 그 성도가 우리 중에도 있다라는 것이죠. 조금만 믿음으로 기다리면 되는데, 조금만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해서, 그것을 참지 못해서, 한 걸음 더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걸음만 더 믿음으로 나아가면 되는데, 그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멈추지 않고 세상에 뒷걸음질 치지 않으면 되는데, 도리어 세상에서 뒷걸음질 하면서 하나님께 주신 그러한 은혜의 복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점점점 멀어져가는 성도가 나 자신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이런 성도들이 있다면 참으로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 가운데 이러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라는 그런 찬양을 우리가 드리죠. 이 찬양의 가사의 내용을 우리가 조금 더 묵상해 보면, 빈들, 즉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광야의 길을 걸을 때, 그냥 광야의 길에서 머뭇머뭇거리는 것이 아니라 광야의 길을 믿음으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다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내 힘과 노력으로 되는 일이 없고 아무것도 이루어낸 것이 없는 빈손 같은 내 삶이라 할지라도 그 빈손 가운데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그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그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그 하나님을 내가 기대하며 믿음으로 내가 걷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찬양의 가사가 바로 이 찬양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에서 혹시 나의 인생 가운데 내가 빈손으로 내가 서 있다라고 느끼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아니면은 그러한 인생으로 인해서 근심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낙담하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오늘 밤 가운데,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놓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그 백성, 그 백성을 향해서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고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고 우리를 견인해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한 걸음 또 한 걸음 한 걸음 그 믿음의 걸음을 우리가 멈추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의 한 걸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될지, 아니면은 그 믿음의 걸음을 내가 걷지 못해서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삶이 될지는 나에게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걸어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것이고, 내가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세상을 향해서 뒷걸음칠 때 그 은혜에서 멀어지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차이가 어떤 차이를 만드냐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드리는 사람이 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원망하는 그러한 사람이 될 것인지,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갈라놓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하게 멈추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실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기대하면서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 그 길이 광야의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빈손으로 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점점점 멀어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사랑의 막대기와 또 채찍으로 우리를 진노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 또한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사무엘하 7장 14절 말씀에 보시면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사랑하기에 막대기를 드시고 사랑하기에 채찍을 드시고 사랑하기에 훈계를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진노하여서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하시는데 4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재판관들을 모아놓고 나서 그들에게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라고 단호하게 지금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명령하셨기에 모세 또한 단호하게 지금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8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죽음의 전염병이 온 이스라엘 회중에 퍼졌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이 두려움과 슬픔에 잠겨서 울고 있었다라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참 눈치도 없는 그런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하심, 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괴로워서 슬퍼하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관심도 없이 자기의 육체의 쾌락을 쫓아서 사는 그 사람이 오늘 등장한 것이죠. 한 사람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사람을 통해서 진노가 임하는가 하면 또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누그러지고 사라지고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일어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노 중에 있을 때, 전염병 중에 있을 때 그 한 사람이 미디안 여인과 함께 장막에 들어가는 것을 비느하스가 보고 손에 창을 들고 뒤따라가 들어가 음행하는 두 남자와 여자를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본문 14장 15절 말씀에 보시면 누구인지 이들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14절과 15절 보시면 죽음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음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 수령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자, 그 남자는 시므이의 조상의 가문 중에 한 지도자였고 여자는 미디안 백성 중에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다. 둘 다 이스라엘 한 지파를, 한 가문을 대표하는 지도자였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 사람 죄악으로 인해서 그 죄악된 누룩이 퍼짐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죄가 계속해서 성행할 것인가, 또 한 사람, 그 한 사람 때문에 죄가 끊어질 것인가, 회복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신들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나의 죄의 누룩 때문에 나의 가정 가운데, 나의 교회 가운데, 나의 직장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로 나의 삶을 세워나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 믿음, 신앙 공동체를, 그 믿음을 나는 무너뜨리는 사람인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동안 내가 믿음으로 살았다, 나 한 달 동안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나는 세우는 사람이었는가? 아니면 무너뜨리는 사람이었는가? 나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는가를 우리가 반드시 오늘 저녁 가운데 점검하고 다시 한번 더 믿음으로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직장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고, 가정 가운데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는 하는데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아무런 그러한 가정을 세우는 일이거나 아니면은 교회를 세우는 일이거나 나 자신을 세우는 일이거나 아무런 선한 영향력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9절 말씀 보시면 비느하스의 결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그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염병이 그쳤는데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의 질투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그 단어 안에 열정, 열심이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비느하스는 하나님이 가장 가증히 여기시고 싫어하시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 죄에 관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열정과 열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죄를 끊어낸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죄를 끊어낸 그런 사람이 되었기에, 그 사람이 있었기에 다시 한 번 더 이스라엘 믿음의 공동체가 세워지기 시작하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절과 13절 말씀에 보시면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그와 하나님께서 비느하스와 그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평화의 언약을 맺으시는 놀라운 은혜를 그 가문 가운데 세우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인간적인 분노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열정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죄의 그런 문제로 인해서, 가정의 문제로 인해서, 또 우리의 삶의 문제로 인해서 고민하고 있고 고통하고 있고 근심하고 있고 또 그 문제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품으시고 죄를 끔찍하기도 싫어하시고 가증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그 열정과 열심으로 그 죄를 끌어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과 가정 가운데 또 교회를 침체시키는 그러한 죄들, 그리고 무너뜨리는 그러한 죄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들을 무너뜨리기 위하여서 지금도 그 물어뜯기를 원하는, 물어뜯을 그런 성도를 찾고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죄의 그러한 그 뿌리를 완전히 캐내어서 끌어내버릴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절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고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절과 22절 말씀에 보시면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오늘 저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되 그냥 입술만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행함으로, 순종함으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2월달이 이제 시작됩니다.
2월 한 달 동안 다시 한 번 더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러한 삶을 위하여서 열정과 열심을 내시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명령에 따라서 여러분 날마다 믿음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전진하고 또 전진하여서 마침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축복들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2월달 한 달에도, 아니 2024년 한 달, 1년 동안에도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실 것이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경험케 하여 주실 것인데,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여러분 결단함을 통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